네, 안녕하세요. 경기도 교육감 출마를 준비하는 성기선입니다. 여러분들은 우리 교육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요? 우리 교육에 대전환이 필요합니다. 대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 동의를 합니다. 이제 우리는 세계를 추격하던 입장에서의 교육이 아니라 세계를 이끌어가는 입장에서 교육을 생각하고 바꿔나가야 합니다. 사회 각계의 다양한 목소리를 수용하면서도 우리가 전환을 이룰 수 있습니다. 차별 없는 교육을 통해서 누구나가 자기 인생을 성공적으로 끌어갈 수 있게 해야 하며, 대학을 가지 않는 그런 사람들도 모두가 위대한 자기 인생의 성취를 이룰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코로나19는 우리 모두에게 이후의 세계는 어떻게 달라지는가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우리 교육도 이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해야 합니다. 무엇을 가르칠 것인가? 어떻게 가르칠 것인가? 어떤 미래를 만들기 위한 교육을 펼칠 것인가? 미래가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입니다. 무상급식, 돌봄의 강화 등 그동안 우리 교육은 교육의 가장자리에 놓여있던 영역들을 교육의 중심으로 끌어왔습니다. 그것은 우리 아이들과 우리의 미래를 보듬고 지켜주기 위한 공교육의 실천이자 약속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기에 머물고 안주할 수는 없습니다. 무엇을 가르칠 것인가? 어떤 지식이 쓸모있는 지식인가? 무엇을 가르쳐야 미래를 제대로 준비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저는 답을 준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차별 없는 교육의 과정, 누구나 지금보다 한 발자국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는 기회의 제공, 누구나 공정하게 자신의 가능성을 펼쳐 보일 수 있는 교육, 이것이 제가 추구하는 공교육의 가치이며 우리 사회의 시대적 요구라고 생각합니다. 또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또 혁신이라고 주장한 것이냐, 이제는 피곤하다, 이런 말씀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변화에 대한 피로감이 아니라 대전환에 대한 기대를 드릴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는 초기 혁신학교의 성공이 가져온 사회적인 기대와 희망의 기운이 다시 필요한 때입니다. 우리들은 모든 문제의 답을 현장에서 찾을 것입니다. 교육청에 갇혀서 창밖으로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현장으로, 현장에서, 현장과 함께 달려가는 교육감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우리의 답은 현장에 있고 작은 실천에 있고 실용에 있습니다. 경기교육이 대전환을 이끌어가고 있으며 우리의 공교육이 확고한 기반 위에서 미래를 준비하고 있다는 여러 목소리들이 들리는 것 같습니다. 여러 교육의 주체들이 한데 모여 경기교육의 바람직한 미래를 그리고 함께 만들어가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수많은 위기를 돌파하며 경기교육 공동체와 함께 공교육의 새로운 에너지를 불어넣었던 그 자신감, 위기는 그것을 겪고 돌파해온 사람만이 극복할 수 있습니다. 대전환을 요구하는 시대적 요구와 큰 파고를 넘을 준비가 저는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미래교육 제대로 하겠습니다. 교육감은 최고의 교육 전문가가 되어야 합니다. 경기교육 교육 전문가인 저 성기선이 책임지겠습니다.